안녕하세요. 아, 오늘 닭갈비, 오성 닭갈비에서 뭐 가지고 나오셨죠? 어, 어. 아, 네. 저기 누가, <laughs> 네. 자, 오늘 많이 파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 오늘 행사 이름이 뭐죠?
아, 오늘 숙성시장길 노포거리 주민장터예요.
아, 네. 오늘은 떡볶이 가지고 나오셨나봐요.
네네.
네, 그러면 여기만의 맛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저희는 평택 쌀로 이용한, 예, 평택 쌀로 만든 콩쌀 떡볶이.
네. 네. 아, 맛있겠다. 오성의 쌀이 제일 맛있잖아요?
그렇죠.
아, 네. 본인이 직접 생산한 쌀인가요?
아, 저희는 농사는 져서 저희는 수매를 하면서, 예, 그 쌀로 하고 있어요.
집에서 먹기도 하죠. 네. 아, 오늘 많이 버세요, 돈.
네.
네, 이따 먹으러 올게요. 안녕하세요. 오늘 행사에 나오셨네요.
네.
아, 원래 아싸 사장님이시죠?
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의, 오늘 행사는 뭐 가지고 나오신 거예요?
네, 인삼튀김하고요.
네.
어, 야채튀김, 오징어튀김, 비빔밥입니다.
오, 맛있겠다.
네, 정말 맛있어요.
오늘 안주로도 최고일 것 같은데요?
아우, 최고이죠.
고급이에요. 그죠?
네네,
아, 네. 깔끔하게 잘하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많이 파시고 부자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바로 옆에 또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뭐가 좋으셨어요?
굴전하고요, 홍합전이요.
네. 어머, 아주 시골스럽네요. 네, 오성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따 막걸리 한 잔 먹으러 올게요.
네, 또 오세요.
네, 네, 꼭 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성 로컬푸드에서 아, 물건 갖고 나오셨네요. 자, 장터로 나오세요. 음악도 있네요. 아, 축하 공연도 있네요.
만에 온 것 같네요. 칠, 팔 년 만에.
자, 오성면 로컬 푸드 축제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자, 오성면에서 이렇게 또 사장님들과 함께하는 시간 가져봅니다.
여기는 상시 아, 있는 매장입니다. 싹쓰리. 이름 좋죠? 네, 싹스 앤 리.
숙성시장길 노포거리 로컬 주민장터 축하 공연을 잠시 후에 하고요.
여기 대표가 이 씨예요. 그래서 아우, 상호 잘 지은 것 같아요.
와서 간식인 체험, 저 앞에 튀김옷 되게 많이 까고 있어요.
싹쓰리. 예, 뭘 다 싹쓰리게 할 건지 아무튼 기대 만땅입니다.
잠시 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사장님이 제주도 좋아요. 자, 양말 가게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시골에 시골스럽죠? 네, 많이 이용해 주세요. 여기 사장님이 재밌어요. 자, 강사 생활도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그 옆에는 옷가게 있습니다. 자, 우리 간판이 좀 시골스럽지 않아요? 옛날 오래된 그런 기분? 자, 시골에 옷가게가 하나 있어요. 아기자기해요. 자, 이런 옷 저런 옷 많습니다. 자, 내부에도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찍고 있어요. 선전해 드릴게요. 놀러 오세요. 한 바퀴 돌고 다시 왔어요. 여기 떡볶이 너무 맛있어 보이네 진짜. 이제 맛이 딱 들었네요. 자, 이게 째기. 이거 떡이 오늘 바로 나온 거랍니다.
네.
절대 우리는 방부제를 안 써요. 그래서 다 건강해요. 얼굴 보세요, 사장님 얼굴. 야, 먹는 대로 살로 가시네. <laughs>
저희가 직접 농사지은 쌀입니다.
아, 그러니까 건강해 보이세요.
보성면.
원래 우리 사장님 노래도 잘하잖아요. 한마디만 뭐 해주실래요?
노래요?
네. 자, 큐!
둘, 셋, 넷. 얼씨구 지고 들어간다.
저 쉬고 쉬고 들어간다. 워낙 더 잘하는데.
작년에 왔던 숙성시장길 죽지도 않고 또 왔네.
깜깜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아싸라비아 아싸라비아 차차차차차.
오, 역시 멋져요.
시를 뿌려 덮어주니 외부와 눈에 쌓인다. 가을이 오면 보고 색깔을 쌓아놓고 아들 상상하는데 우리 종이 고요한다. 백설고와 맛있어요. 영주가 한가루 왕주장 아가씨가 원하여 내가 넘어간다. 설상장 달리겠다 명월장 풍수리 말아요 공유장 취취에서 비틀비틀 정조장 그 사면은 아가씨장 이리저리 돌아요 이리저리 빛깔이 좋구나 오천장에 거창하구나 울산에는 공연장 이제 갔다 언제 오나 이 여자 원통에서 못 살겠네 원통장 놀고 싶고 까먹었다 화초장 알아보던 상투 칠장이 이상장. 바지 아련하는 아련바지 아이바지 반바지 민바지 중여바지 주름바지 신사바지 통달바지 청바지 보리바지 봄바지 여름바지 바지.